뭐 줄게 냥.
네, 알겠습니다.
아, 짧아.
이번 경기 그러면 무효, 무효 경기로. 자, 우리 조회수 사백만의 주인공 수원의 별, 수원 사인방 우리 청호 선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수원사 십칠 세 이충엽이에요.
어, 오늘 주문진 돌쇠 선수 만났는데 어, 어떻게 해줄 거예요?
솔직히 너무 많이 작아서 많이 때리진 못하고 그냥 이길 정도만 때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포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악동에프씨에서 미스매치 잡은 것 같은데 미스매치라는 걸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주문진 우리 돌쇠 선수 바꿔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문진 사는 예, 십칠 세 김, 아, 주문진 돌쇠고요. 네.
오는데 몇 시간 걸렸어요?
저 어제 하룻밤 강남에서 자고 왔습니다.
어, 무슨 각오로 졌어요?
저 청호 그냥 X생각으로.
꿈에서 청호 선수 나왔어요?
아니, 청호가 아니고 고양이가 나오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경기 어떻게 푸실 생각이세요?
네, 뭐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해줘갖고 네, 똑같습니다. 그냥 냥 하고.
주문진 사투리로 한마디 해주세요. 강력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 주문진 사투리가 따로 없어갖고. 네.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뭐 줄게 냥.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저랑 같은 색깔의 옷을 입고 와서 좀 짜증이 많이 나는데 집 갈 때 벗겨서 보낼게요.
아, 네, 청호 나발이고 길고양이 말 나왔는데 뭐 냥 하고 그럴게요. 네.
Maybe that I can go without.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Oh gosh, she's such a tease, bitten lips, bruised knees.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자, 첫! 자, 첫! 레디, 파이트!
야, 죽여봐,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죽여봐. 야, 죽여봐, 잘하네. 때려. 죽여봐, 점프하면 안 돼. 죽어, 그냥 때려. 죽여봐, 허리 안 돼.
아니지 아니지. 지훈아, 백 잡아봐 잡아봐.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어이 어이. 야, 다 돌려.
야, 걸리잖아. 머리 숙이지 마봐.
야야야야, 이수야.
야, 이겨.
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오이 태클.
들어가, 먼저 들어가.
태클 있다, 태클 있다.
아니야, 가, 갔다. 갔다.
이수야, 태클 있다.
다 올려, 이수야. 다 올리고. 충엽아, 상대 휘두른다.
더블로.
힘줘. 그렇지.
편하게 누워봐.
들이마셔. 내쉴 때, 내쉴 때 아랫배 힘줘. 다시 들이마시다. 천천히.
이번 경기 그러면 무효, 무효 경기로.
할게요, 할게요. 할 수 있어요.
야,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남자다. 자, close, cage close. Fight!
야, 이거 데려가라. 니거리.
야야, 충엽아, 점프하지 말라.
뒤로, 뒤로.
지금 안다리, 안다리. 아니야, 들어가 있잖아.
바로 파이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만 원. 지금은 나라.
충엽아, 점프하지 마.
이기면.
야, 아니야, 붙어, 저기 가.
어려리, 어려리.
아니야, 아니야.
어려리. 지금아, 천천히 해.
아니야, 빼, 나와.
천천히 해. 네가 이겨.
충엽아.
야, 와자, 뭐하나 뭐해?
충엽아, 충엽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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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엽아, 다리 들어가 있다.
뒤로 던져, 뒤로.
빼.
어이.
대가리 빼봐. 또 빼.
상체 세워, 대가리 세워, 충엽아, 상체 세워, 상체.
대가리 빼봐.
백, 백, 백.
굳으면 안 돼. 굳으면 안 돼.
돌려, 돌려.
머리 먼저 빼, 머리 먼저 천천히 해.
팔부터 빼, 팔부터 빼. 그렇지.
머리 뺐다, 머리 뺐다.
안 봐, 안 봐! 자, 일 라운드 submission에 의한 청호 선수 승리! 예! 네, 승자 수원시 청호 선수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굉장히 고비가 많았어요. 저번 경기도 그렇고, 네, 이번 경기도 그렇고 low blow가 나왔는데 걱정되는 게 이세에는 문제가 없는지 어, 괜찮으신가요?
아, 그래서 아내를 못 찾고 있어요.
오늘 경기 이제 좀 흥미진진하게 재밌게 잘 보여주셨는데 오늘 경기에 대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보다 조금에서 X 했는데 작은 고추가 X네요.
아니, 수원시 청호 선수는 이번 경기로 인해서 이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 자리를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아자르에서 만났던 성남 공오년생 형 좀 찾고 싶어요.
네, 이상 수원시 청호 선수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주문진 돌쇠 선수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좀 매치를 진행해봤는데 좀 아쉬운 결과 나왔어요. 사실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신 편이실까요?
별 딱히 배운 건 별거 없고요. 그냥 나 야매로 나왔어요.
앞으로의 뭐 목표나 계획 같은 부분들이 있을까요?
딱히 없습니다.
딱히 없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문진 돌쇠 선수였습니다.
너랑 나랑 같은 학교였으면 내 발밑에서.